람이의 달님톡톡 시작합니다.
람이의 달님톡톡. 하루 중 트위터에서 인기 있었던 글을 모아 모아 깨알 같은 재미와 알찬 시사 정보를 함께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달님톡톡 트위터 소식을 맡은 저는 람이고요. 자, 람의 달님톡톡 시작합니다. 해바라기님, 박근혜는 전두환에게 육억을 받고 이시영은 큰아버지에게 육억을 받고 이 돈의 공통점은 청와대에 갈려있다는 것이다. 청와대에 갈려있다는 것은 국민돈이란 것이다. 국민돈을 마음대로 쓴다는 것은 독재자라는 것이다. 죄인이라는 것이다. 애들은 부모님 돈을 몰래 훔쳐서 못 쓰죠? 왜냐면 엄마한테 먼지나게 맞는 걸 알거든요. 애보다 못하다는 걸 아시나요? 다음 레인메이커님의 트윗입니다. 이시영이 서울 내곡동 사저터 매입 자금을 큰아버지인 이상은에게 빌리면서 현금 육억 원을 받아 큰 가방에 넣어가지고 와 주거지에 보관했다며 비정상적인 현금 돈다발 거래를 한 사실을 진술했다네요. 이명박 패밀리 중에서 엑스맨은 쓰레빠 이시영인 것 같네요. 연일 진실한 진술로 팡팡 터뜨리는군요. 부친이 시켜서 했다는 진술에 이어 이번에는 큰아버지 이상은으로부터 큰 가방으로 육억 원을 담아서 받았다고 했네요. 이명박 킬러는 아들이었어요. 네네, 이시영씨. 이천이 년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 월드컵 감독이었던 히딩크 감독을 만나면서 쓰레빠 신고 갔던 기억이 강렬한데요. 진실을 말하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요? 반항하는 청소년도 아니고 말이죠. 청와대 불려가서 맞는 건 아닌지 걱정이네요. 한명숙 국회의원의 트윗입니다. 엠비씨 김재철 사장이 국정감사 증인 출석을 피해 또다시 해외 출국을 했습니다. 비행기 시간까지 바꿔가면서 도둑 출국을 했네요. 무엇이 그렇게 두려울까요? 요리조리 도망다니면서 대선 때까지 공정방송을 막으려는 걸까요? 정수장학회 문제를 덮으려는 걸까요? 김재철 사장님, 어딜 또 가셨나 보군요. 남극 펭귄 보러 가셨는지 궁금하네요. 비행기 타실 때 개인 카드 사용하셨는지 회사 카드 사용하셨는지 다음에 꼭 알려주세요. 노크 귀순으로 혼쭐이 난 국방부가 새로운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철책에 전화기나 인터폰을 추가로 설치해 이른바 전화귀순을 유도하겠다는 내용도 포함됐는데요. 데키나님이 이것을 비꼬셨네요. 안녕하세요. 국방부 에이알아이에스입니다. 침투는 일 번, 순찰은 이 번, 기수는 삼 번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해 기수는 일 번, 타해 기수는 이 번, 어쩌다 기수는 삼 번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백사십만 명의 팔로우를 가지신 우리나라 최고 트위터러 이외수 선생님의 트윗글입니다. 호주 시드니 강수산의 영사, 두 개의 문 상영 통보받고 현지 교민을 경찰에 신고. 영사님, 거기서 하시는 일이 교민보호 아닙니까? 알고 보니 강수산의 영사는 용산 참사 사건을 맡은 수사검사였다네요. 또 강수산의 검사는 영화에서 경찰 특공대원의 신문 과정에서 목소리만 나오는 보이스오버로 등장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출연한 영화를 싫어한다. 음, 왜 그럴까요? 떳떳하게 수사를 했다면 전혀 부끄러워하실 일이 아닌데요. 트윗이 즐거운 소식들로 가득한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의 달님톡톡 트윗 소식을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